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신궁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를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에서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여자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네가 일광에 쬐서 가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네 어미 아들들이 나를 노하여 포도원 지기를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은 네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야, 너의 양떼 먹이는 것과 오정에 쉬게 하는 것을 내게 고하라. 내가 내 동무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리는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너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닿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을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드 기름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량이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배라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나는 사론에 솟아나요 골짜기에 백합화로구나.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구나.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실과는 내 입에 달았구나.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이 내 이에 귀로구나. 너희는 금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음이니라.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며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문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환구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나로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고 포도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니라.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날이 기울고 그림자갈 때 돌아와서 베들의 산에서 노루와 어린 사슴 같아여라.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았구나. 찾아도 발견치 못하였구나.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중으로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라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구나. 성중에 행선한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떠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들고 내 어미 집으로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느니라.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연기 기름과도 같고 몰약과 유향과 장사 여러가지 향품으로 향기롭기도 하고 거친 들에서 오는 이가 누구인고? 이는 솔로몬의 연이라. 이스라엘 용사 중 60인이 오니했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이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에 두려움을 인하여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솔로몬 왕이 각기 허리에 칼을 차는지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 혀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담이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여자들의 사랑이 입혔구나. 시온의 여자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 그 멋진 시온 면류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무리염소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 나온 털 깎인 암양과 새끼 없는 것은 하나둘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 촉 같구나. 네 목은 궁지를 두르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1000방패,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이방은 백합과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태 노루새끼 같구나. 날이 기울고 그림자가 갈 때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순전히 어여뻐서 아무 흠이 없구나. 나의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다 보아라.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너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겹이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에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승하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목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창근 동산이요 덮으는 우리요 범한 샘이로구나. 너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별화와 나도초와 나도와 포도나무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유향과 모든 귀한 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굴이요 레바논에서부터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와서 그 아름다운 실과 먹기를 원하노라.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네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젖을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마시고 많이 마시라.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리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통하여서 일어나서 나의 사랑하는 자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튀는구나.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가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구나. 성중 행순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웃옷을 벗겨 취하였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나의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만 사람에 뛰어난다. 머리는 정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젖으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바뀌었구나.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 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배가 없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지구나. 손은 황옥을 벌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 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정금 받침에 세운 하반석 기둥 같고 형상은 레바논 같고 백향목같이 보기 좋고 입은 12단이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이다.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이켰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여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그가 백합화 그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아, 너의 어여쁨이 디르사 같고 너의 고움이 예루살렘 같고 어미함이 기치를 벌린 군대 같구나. 네 눈이 나를 놀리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무리 염소 같고 네 이는 목욕장에 놓은 털깎이라 하면 그 새끼 없는 것은 하나씩과 쌍띠를 낳은 양 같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송유한 쪽 같구나. 왕후가 60이요 비빈이 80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 어미의 딸이요 그 낳은 자의 귀중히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며 왕후와 비빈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체를 말린 군대같이 연한 여자가 누구인고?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송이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하려고 내가 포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로 내 귀한 백성은 수레 가운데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너희가 어찌 봐 하나님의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공귀한 장사가 만든 구슬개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눈은 에스보 바드랍비 문 곁의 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주빛 스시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였구나. 사랑아, 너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아차한지 캐러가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가 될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나의 사랑하는 자를 미끄럽게 흘려서 내 입으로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나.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 일어나 포도음이 돋았는지 꽃술이 파졌는지 송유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나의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토하고 우리 문 앞에는 각양 귀한 실과가 새것 묵은 것이 구비하였구나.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구나. 너가 내 어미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었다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춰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을 송유즙으로 네게 마셨겠고 나는 향기로운 술과 송유즙으로 네게 마셨고 예루살렘 여자들아, 너에게 내가 부탁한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원하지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 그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고? 너를 인하여 내 어미가 심고한 너를 낳은 자가 숨기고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너를 깨우노라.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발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이 사랑은 많은 물이 거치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오물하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 온 가사를 가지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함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꼬? 그가 성벽일진대 우리는 망대를 그 위에 설 것이요 그가 무너지는 백향목 판으로 뚫리라. 나는 성벽이요 나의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 복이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 지킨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과 함께 그 실관에서 은 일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은 일천을 얻겠고 실과 지킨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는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한 자야, 동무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나도 듣게 하려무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들에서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할렐루야. 아멘.
기도해 주시고 축도까지 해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놀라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말씀 듣고 믿음으로 살기를 다짐하며 나가는 모든 주의 사랑하는 종들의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